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선우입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하늘에는 구름이 많고 남해안과 제주는 가끔 흐린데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강원 산간에는 눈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따라서 내일 새벽까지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고 산간 지역에는 2에서 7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내일 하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8도 내외, 남부지방은 10도 안팎까지 낮 기온이 오르며 포근했는데요. 기온은 점차 떨어지며 내일부터는 전국 많은 곳에서 영하권의 아침을 맞이하겠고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서울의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3도, 낮 기온은 5도에 그치겠고요. 금요일인 모레 아침은 영하 2도, 낮 기온은 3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하늘에는 구름이 많다가 내일 아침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서울, 수원, 대전 영하 3도, 춘천 영하 4도로 아침을 시작해 낮에는 인천 4도, 서울, 수원 5도, 세종 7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는 내일 새벽까지 비나 눈이 내린 후 그치겠습니다. 이후 하늘은 흐리다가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강릉, 울진 1도, 낮 기온은 속초 7도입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다가 내일 아침부터는 구름이 조금만 있겠습니다. 전주 영하 2도, 부산 4도, 제주는 6도로 아침을 맞이한 후 한낮에는 광주 7도, 대구 8도가 예상됩니다. 서해와 남해는 맑겠지만 동해상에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와 동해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인 모레 수도권과 충청권, 전라, 제주 등 서쪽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오겠고요. 토요일과 일요일 주말에도 충청과 전라, 제주에 비, 눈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